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지금은 비가 그쳤습니다. 새벽에 엄청나게 또 쏟아 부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막 역시 <laughs> 엄청 쏟아부으면서 또 바람도 어제는 또 강했어요. 막 비닐이 얼마나 막 날리는지. 근데 이제 저녁까지 비 소식이 있었는데 아침에 그쳤어요. 그래서 비닐을 걷을까 하다가 오늘은 좀 게으름을 좀 피웠거든요. 아, 조금 있어 볼까 하고 했는데 비가 확 쏟아지진 않는데 지금 그래도 틈틈이 슬금슬금 <laughs> 내립니다. 조금 내렸다 쉬었다 조금 내렸다 쉬었다 그러네요. 여기 뭐 보니까 아까 오전에 그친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또 들어가 보니까 뭐 또 저녁까지 비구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어차피 쉬운 비닐이니까 이제 걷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오늘 저녁까지 있어 보려고 있고 이왕 비를 피했으니까 있고 이제 내일 오전이나 아니면 저녁 늦게라도 걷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진짜 비가 탁 내리고 나니까 오늘 선선해요. 엄청 후덥지근하고 더운 날씨 계속 이어지는데 오늘은 좀 선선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이제 비가 그치고 나면 뭐 기온차가 좀 난다 하니 아이들도 뭐 이제 다져지기도 좀 하고 또 가을 색깔을 싹 올리기도 하고 그러겠죠. 그 와중에 비닐 다 덮어놨다가 분갈이 했던 아이들 요건 좀 앞에 있고 선라이즈는 뿌리가 없죠. 그래서 요거는 말고 여기 루비도나랑 토레스는 비물을 듬뿍 먹였어요. 사실 뿌리를 조금 건들긴 했었는데 좀 선선해진다고 해서 뿌리 건드렸던 아이들도 빗물을 좀 듬뿍 먹였습니다. 완전히 막 이제 아직까지 또 비물 탁 먹었다고 바로 빵빵해지진 않겠지만 이제 반응을 보일 거예요. 두 아이 루비도나도 엄청 이제 물 반응하면 여기 탱탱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이잖아요. 예쁘죠? 이제 기다리면 되고, 백년은 좀 오늘 저녁까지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건 어제 저녁에 꺼내놨기 때문에 엄청 먹었고, 백년은 저녁까지 비 소식이 있어서 조금만 살짝만 먹이려고 아침에 이제 먹이려고 했는데 비가 그쳤기 때문에 이제 살짝 물방울만 조금만 준 상태인데, 요거는 물을 거의 못 먹었거든요. 나중에 조금 돌려주면 되죠, 뭐. 그죠? 살짝 테두리 쪽으로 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예쁘다. 백년이 진짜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버섯이 한 예쁘죠? 이거 핑크색으로 물 들 겁니다. 그냥 핑크 핑크 약간 지금도 살짝 핑크가 싹 올라와져 있는 모습인데 물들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가을에 단풍이 빨갛고 이렇게 물이 싹 드는 아이들 틈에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백분을 입은 아이가 딱 또 있으면 요런 아이들이 또 포인트도 되겠죠.
비가 그래도 지금 이슬비처럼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석화입니다. 우와, 네. 석화가 물을 좋아하고 햇빛 좋아하고 해서 물을 좀 챙겨주려고 했었는데 앞전에도 듬뿍 먹고 그냥 계속 먹였거든요. 오, 이 구근 있는 데가 막 돌덩이가 됐어. 이 옆에 화산석처럼 이 아이도 돌덩이가 돼가지고 딱 있네요. 반질반질해졌죠. 이거는 여름에 좀 화상 있긴 했는데 이건 뭐 잎은 하엽 치면 되니까 딱 없애면 되고, 이렇게 반질반질 잘 자라고 있는 석화. 이제 너무 아기긴 한데 꽃도 좀 <laughs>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아유, 요거는 꽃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아까 꽃도 잘 관리하면서 기대해 볼게요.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다. 또 비가 다시 좀 떨어지네요. 소리 들리죠? 토닥토닥. <laughs> 비를 잘 안 걷었네. 아, 오늘 이상하게 막 게으름을 피우게 되더라고요. 막 얼른 나가서 통풍시켜야지 하고 막 진짜 비만 딱 그치면 싹 걷어고 하는데 오늘 하기 싫더니 딱 있었더니 <laughs> 비가 토닥토닥 또 떨어집니다. 잘했네. 이런 날도 있어야죠. 그죠? 그리고 누다요. 오, 누다가 요렇게 갇혀있고 비오고 막 그랬는데도 해가 이틀 딱 보였거든요. 근데 여기 물이 싹 들었습니다. 예쁘게 잘 들었죠? 아, 이렇게 이제 살짝 살짝 앞쪽까지, 요 위에 살짝 들고 있었는데 앞쪽까지 물이 이제 살짝 듭니다. 요 누다는 가을에 젤리가 되는 모습을 보면 또 반할 수밖에 없는 아이가 누다니까 누다도 기대해 주세요. 제가 예뻐하는 아이죠. 잘 심어져 있는 누다. 아유, 요거 저희도 라인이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네요. 근데 사실 이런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죠? 진한 전체 잎장 다 진하게 들어야 되는데 라인만 살짝 타고 있는 실크베일이고, 올리면 확 쏟아졌다가 좀 딱 끝나고 이러면 되는데, 뭐 이거는 갈팡질팡하게 <laughs> 비가 쏟아졌다가 또 좀 그치는 것 같아서 또 나오면 또 이렇게 내리고 그럽니다. 이제는 뭐 마음을 편안하게 가졌기 때문에 얼른 걷고 이래 안 하니까 좀 낫네요. 아, 오늘 하루 종일 어제 비가 어마어마하게 왔거든요. 오늘 해운대 근처인데 오늘 하루 종일 앰뷸런스가 진짜 끝도 없이 달려가는 소리가 나네요. 오늘 아침부터 낮까지 저러고 있어요. 앰뷸런스 어마어마하게 지나갑니다. 지금. 소리가 너무 커서 잠시 끊었습니다. 이제 앰뷸런스 지나갔고 계단 밑으로 좀 내려왔거든요. 와, 이게 홍옥하고 오로라 진짜 앞전에 그 폭탄 빗물 맞고 나니까 아이들이 좀 인물이 살아났네요. 반질반질해졌습니다. 빨갛게 물은 안 들었지만 좀 반질반질해졌네. 원체 이제 여기 공중뿌리 많이 다는 아이인데 그래도 물을 듬뿍 먹고 나니까 훨씬 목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우, 예뻐졌어요. 반질반질하죠. 키가 안 맞네. 들쭉날쭉. 네, 탁 꺾어가지고 밑으로 소복하게 심어주면 되죠. 뭐. 많이 예뻐진 홍옥이랑 오로라입니다. 이쪽 아이들도 앞전에 그 많은 비 맞고 그래도 이제 슬금슬금 자리를 잡았잖아요. 이렇게 완전 다 <laughs> 뒤집어져 있는 모습들이었는데 조금씩 변화를 보이고 있었거든요. 아, 이번 비를 제가 좀 잘 피한 것 같아요. 사실 뭐 이 정도 저녁까지 안 와서 안 피해도 됐겠다 싶었는데 여기 와서 아이들 얼굴을 보니까 잘 피한 것 같네요. 여기 잎장이 이제 다크 초콜릿 젤리 요 보석이 완전 물찬 잎장들이 중간에 있어서 좀 빼준데, 와, 물이 질퍽질퍽해요. 지금 창들은 이렇게 물찬 잎장들을 좀 보이기도 하거든요. 괜찮아요. 이런 거는 이제 하엽으로 만들어지는 아이들도 있고, 그러니까 저거는 시간을 차를 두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요. 요거 예쁘죠? 아우, 그래도 달사벳은 좀 예뻐졌어요. 달사벳이 물을 조금 올렸더라고요. 완전 다 초록등이 똑같이 생겼는데 달사벳, 그리고 요거 몽블랑. 몽블랑이 진짜 예쁜 모습이잖아요. 요것도 이제 조금 있으면 돌아올 것 <laughs> 같습니다. 몽블랑이 잎장이 너무 뒤집어졌다. 이렇게 소복하게 오목하게 있는 모습이 예쁜데 이거는 완전 뒤집어져 있고 그래도 물은 조금 들였더라고요. 그리고 아, 요게 너무너무 예뻐졌더라고. 요거 사과마리아. 사과마리아가 진짜 이건 분갈이를 안 했던 아이인데 엄청 지저분한 잎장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좀 많이 예뻐졌고, 그리고 아가보이데스도 맑은, 뭐 물은 안 들였지만 맑은 색감이 엄청 예뻐졌어요. 지금 깔끔해졌더라고요. 조금 안 좋으면 이렇게 물찬 잎장을 내는 아이들도 있는가 하면 또 빗물 먹고 완전히 막 폭탄 빗물 먹고 입장이 깨끗해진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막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겠죠. 예뻐지는 아이도 있고 물 차는 잎장을 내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마제스타는 여전히 와, 이제 분을 넘쳤군. 이 아이는 분 밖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손톱 다칠라. 조금 당겨줄까? 피 안 맞출 거라고. 어우, 잘 컸다. 여기 철화 있는 쪽에 아이들 예쁘죠? 잘 컸습니다. 손톱이 좀 깁니다. 손톱이 긴 손톱을 가지고 있거든요. <laughs> 저도 손톱이 예쁘죠? 저희 딸이 네일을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시간 내서 오라는데 제가 잘 안 간데 이번에 토요일, 저 며칠 전에 또 <laughs> 가서 좀 하고 왔어요. 하도 집 아이들이 우중충해서 이번에는 밝은 색깔로 또 네일을 좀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우디. 가우디도 예쁘네요. 물은 못 드렸지만 깔끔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가우디입니다. 하고 요런 거는 잎장 자체가 통통해서 예뻐요. 저는 뭐 창을 가격대 뭐 이런 게 아니고 통통한 잎장을 가진 <laughs> 아이들을 좋아하거든요. 그것도 제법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이구야, 수잔 보세요. 수잔. 수잔이 군생이긴 했는데 이렇게 큰 얼굴의 군생이 아니었거든요. 완전히 엄청 컸네. 이거를 자구를 제가 좀 많이 떼가지고 그 공간을 좀 만들어 줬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 얼굴이 훨씬 크게, 훨씬 크게 잘 자랐어요. 자리 못 잡고 있던 아이였는데 오, 짱짱하게 자리 잡았네. 아이가 맥라이징. 근데 맥관리를 했는데 원체 자리 못 잡고 흔들흔들 하더니 완전히 이제 막 탱탱하게 자리 잡았어요. 야무지게 잡았네. 흔들림이 없습니다. 셰프에 나오지? 흔들림 없는 편안함으로 자리를 딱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를 한번 볼까요? 자구 내려온 김에. 여긴 또 위치라고 잘 안 내려오거든요. 로라클로 자구들 옆쪽에 뺑뺑 돌려져 가지고 있었죠. 다 하나도 소멸 안 되고 잘 크고 있어요. 아이들이 저희 집에 막 자구를 달면 좀 소멸 안 하고 거의 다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요. 잘 자라주고 있고, 이거는 이렇게 빨갛게 이제 올라옵니다. 까만색이 너무 뒤집어졌죠. 입장을 좀 떼줄까? 떼가지고 밑으로 폭 묻어 심을까? 아드리안은? 아이고, 진짜 예뻤는데 이거. 아드리안 진짜 예뻤었거든요. 근데 조금 얼굴 확 뒤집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오색기 린초를 좀 꺼내 놓을까? 요거는 갔습니다. 여기 <laughs> 미니 누벨라가 있었는데 내려앉았고, 이거는 오색기 린초. 오색기 린초도 꺼내놔도 되겠다. 완전 물폭탄이 해서 이렇게 하엽도 좀 떼고, 그죠? 오색기 린초는 바깥쪽으로 좀 꺼내 놓을까 싶네요. 저 어디 아이들은 이제 거의 이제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 여기 와 있는 거라서 조금 더 견뎌줘야 됩니다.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어서 이렇게 견디고 있어요. 비가 또 토닥토닥 오더니 또 멈추고, 이 아이들은 비가 진짜 어쩌려고 이런지 모르겠다. 다시 이쪽으로 제가 좀 이동을 할게요. 계단 위로 다시 올라왔어요. 이제 비닐은 저녁에 거둘게요. 이슬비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이왕 뭐 다 어차피 다 아직까지 화분도 다 젖어 있잖아요. 제가 다 젖어 있는 상태 피했으니까 뭐 급하게, 그죠, 비닐을 거둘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입고 내일 보고 걷든지 할게요. 빗물 먹고 이제 이런 아이들은 반응을 짱짱하게 보일 테고, 백년이 조금 아쉽네. 오늘 비가 좀 올 줄 알았는데 안 와서 백년은 여기 슬금슬금 내리는 이슬비라도 조금 먹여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난 양진철아 볼 때마다 뿌듯합니다. <laughs> 엄청 양진철아 너무 뿌듯하게 자리 잘 잡았어요.
예쁘죠? 양진이 물들면 참 또 예쁘나 매력이 있는 아이거든요. 양진을 제가 좋아하는데 진짜 예쁜 모습을 보고 그 아이도 떠났고, 이번에 이제 요 앞전에 다육이 세상에서 선물로 주신 양진처럼 이제 자리 잘 잡았어요. 이제 가을 단풍만 싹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뒤 아이들도 이제 슬금슬금 변화를 보이니까, 자, 비닐 싹 걷고 기온차 좀 나면 와, 언제 그랬노 싶을 정도로 <laughs> 아이들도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탄력이 붙어가지고 분갈이를 막 하기 시작했는데 비가 때문에 또 쉬니까 또 이게 손이 빨리 안 됩니다. 조금 쉬었다가 이제 또 후다닥 마무리를 또 해야겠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